대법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 선고 이공일칠 다 일칠육공삼 판결. 사건명 임대차 보증금 반환. 판시사항 일. 당사자 사이에 법률 행위의 해석을 둘러싸고 다툼이 있어 처분 문서에 나타난 당사자의 의사 해석이 문제되는 경우 처분 문서를 해석하는 방법. 판결 요지 일. 처분 문서는 그 성립의 진정함이 인정되는 이상 법원은 그 기재 내용을 부인할 만한 분명하고도 수긍할 수 있는 반증이 없으면 처분 문서에 기재된 문언대로 의사표시의 존재와 내용을 인정하여야 한다. 당사자 사이에 법률 행위의 해석을 둘러싸고 다툼이 있어 처분 문서에 나타난 당사자의 의사해석이 문제되는 경우에는 문언의 내용, 법률 행위가 이루어진 동기와 경위, 법률 행위로서 달성하려는 목적, 당사자의 진정한 의사 등을 종합적으로 고찰하여 논리와 경험칙에 따라 합리적으로 해석하여야 한다. 판시사항 이. 하나의 법률관계를 둘러싸고 각기 다른 내용을 정한 여러 개의 계약서가 순차로 작성되어 있으나 당사자가 그 계약서에 따른 법률관계나 우열관계를 명확하게 정하지 않은 경우 각 계약서의 내용 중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부분에 관하여 해석하는 방법. 판결요지 이. 하나의 법률관계를 둘러싸고 각기 다른 내용을 정한 여러 개의 계약서가 순차로 작성되어 있는 경우 당사자가 그러한 계약서에 따른 법률관계나 우열관계를 명확하게 정하고 있다면 그와 같은 내용대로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나 여러 개의 계약서에 따른 법률관계 등이 명확히 정해져 있지 않다면 각각의 계약서에 정해져 있는 내용 중 서로 양립할 수 없는 부분에 관해서는 원칙적으로 나중에 작성된 계약서에서 정한 대로 계약 내용이 변경되었다고 해석하는 것이 합리적이다. 판시사항 삼. 갑이 을로부터 상가 건물 일부를 임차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임대차 기간을 오 년으로 정하였는데 그 후 갑과 을이 위 임대차 계약의 내용을 변경하면서 임차 면적, 임대차 기간, 월차임, 특약사항에 관하여 내용이 약간씩 다른 네 개의 임대차 계약서를 차례로 작성한 사안에서 위 네 개의 임대차 계약서 중 가장 마지막으로 작성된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된 문언에 따라 임대차 계약기간을 위 계약서의 특약사항에서 정한 임대 시작일로부터 오 년이라고 본 원심 판단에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없다고 한 사례.
판결요지 삼. 갑이 을로부터 상가 건물 일부를 임차하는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면서 임대차 기간을 오 년으로 정하였는데 그 후 갑과 을이 위 임대차 계약의 내용을 변경하면서 임차 면적, 임대차 기간, 월 차임, 특약사항에 관하여 내용이 약간씩 다른 네 개의 임대차 계약서를 차례로 작성한 사안에서 세 번째로 작성된 임대차 계약서가 세무서에 제출할 목적으로 허위로 작성된 사실에 대하여는 갑과 을 사이에 다툼이 없으나 가장 마지막으로 작성된 임대차 계약서 이하 제사 임대차 계약서라 한다. 제사 임대차 계약서에 대하여는 을만이 이를 허위로 작성된 이면 계약서라고 주장하는데 을이 제출한 증거나 을의 주장에 부합하는 취지의 사실확인서만으로는 제사 임대차 계약서가 허위로 작성된 이면 계약서라고 볼 수 없고 제사 임대차 계약서의 특약사항으로 임대 시작일이 명시된 점 등에 비추어 갑과 을이 임차 면적을 확대하면서 임대차 기간을 팔 년으로 연장하기로 하여 두 개의 임대차 계약서를 작성하였다가 다시 임대차 기간을 오 년으로 단축하기로 하여 제사 임대차 계약서를 새로 작성한 것으로 보이므로 제사 임대차 계약서에 기재된 문언에 따라 임대차 계약 기간을 위 계약서의 특약사항에서 정한 임대 시작일로부터 오 년이라고 본 원심 판단에는 법리 오해 등의 잘못이 없다고 한 사례.